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진영입니다. 음, 잘 지내시죠? 자, 오늘은 여기 냉증, 한증, 하, 시리다 이거죠. 또 차다. 뭐 어떤 분들은 뜨거운 물에 앉아서 욕조에 있는데도 덜덜덜덜덜 떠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좀, 음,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냉증이 왜 오느냐, 이 시린 증상이 왜 오느냐, 거기에 대한 오늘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우리가 차다, 시리다 그러면은 첫 번째가 뭘 생각이 들죠? 어, 저는 이 노화라고 생각해요. 노화. 노화. 그러니까 뭐 나이, 나이가 먹으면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 기관들이 어떻게 보면 퇴행화되고 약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 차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음, 어, 우리가 따뜻한 온기를 만들어내는 것은 뭡니까? 결국은 혈액인데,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보일러가 있다고 생각해요. 보일러. 보일러. 일단 몸을 좀, 뭐 우리 몸도 마찬가지고 우리 뭐 방을 좀 따뜻하게 위해서는 보일러가 일단 돌아가야 되잖아요. 보일러. 보일러는 뭘로 합니까? 전기죠. 전기. 전기로 일단 보일러가 돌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온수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음, 이렇게 배관을 통해 가지고 방이 따뜻해지는 거죠. 자, 전기, 보일러. 여기는 어떻게 보면 심폐죠, 심폐. 음. 예, 심장에서 또 폐에서 음, 어떻게 보면은 어, 혈액이 산소와 영양분을 가지고 돌리는 그런 힘은 심폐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이제 배관인데, 이 배관은 여기는 온수죠, 온수. 온수는 뭡니까? 여기는 혈액이죠, 혈액. 전기는 기, 신경입니다, 신경. 자, 이 보면은 이 노화로 인해 가지고 심폐 기능이 약해 가지고 보일러를 돌리는 힘이 약해져도 몸이 좀 차갑겠죠. 음, 춥고. 또 이 온수 역할을 하는, 음, 즉 혈액이 도는 곳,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혈관도 되겠죠. 혈관 같은 경우 이런 혈관이 노후화가 되겠죠. 혈관이 좀 좁아진다든가 그래가지고 피가 잘 안 돌아서도 또 좀 추위가 있겠죠. 좀 시리기도 하고, 그러면 온수가 제대로 어, 어떻게 보면 순환이 안 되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몸이 차가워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전기, 즉 전기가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온수가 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도 먼저 신경이 먼저 간 다음에 혈액이 가요. 그러니까 일차적으로는 신경이 먼저 잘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아, 참, 이게 그렇습니다. 이, 이 한증, 이 냉증이라는 것은 참 이, 어떻게 보면 양방적인 치료는 굉장히 그게 없죠. 음, 솔직히 뭐 저희 친한 우리 형님 그 의사분께서도 항상 얘기하면은 술 한잔 먹으면, 야, 우리 너희 그 한방에서 하나 가져올 게 있는데 <laughs> 야, 너희 그 따뜻한 약, 몸을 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약을 꼭 가져가서 자기는 그런 뭐 주사제라든가 아니면은 약을 쓰고 싶다. 뭐 결국 뭐 의사들 힘이 좀 좋으면 다 뺏어가겠지만, 그래서 그 이쪽 계통 약, 자, 그게 바로 골수를 채워주는 한약이죠. 음, 제가 항상 뭐 강조하잖아요. 음, 골수를 채워주는 한약, 뭐 여러 가지 피를 보여주는 약에다가, 아, 따뜻한 약, 따뜻한 약 참 음, 재밌는 말이죠. 따뜻한 약, 우리가 이제 뭐 저도 뭐, 뭐 이제 본체에 대한 지식이 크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쓰는, 저희 한의사들이 쓰는 뭐 육계라는 약이고, 건강, 음, 생강 말린 거죠. 육계 건강, 여기 많이 씁니다. 육계 건강. 그다음에 뭐 인삼, 인삼도 될 수 있겠습니다. 인삼. 그다음에 부자, 이제 초, 초란 약이 있는데 이런 부자 초는 굉장히 독성이 있는 약입니다. 그래서 이건 함부로 뭐 쓰시면 안 됩니다. 뭐 간혹 뉴스 나오잖아요. 초 먹고 잘못하면은 사망에까지도 이를 수 있는 아주, 어, 독이 많은 그런 약재이니까 이런 것은 꼭, 어, 한의사 선생님들하고 상의해서 약을 쓰시길 정말, 어, 바라겠습니다. 아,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 냉증은 어떻게 보면은 노화에서 온다. 그렇죠. 노인분들한테 많은 병증이에요. 하지만 젊은 사람들도 냉증이 많이 오잖아요. 특히, 어, 여성분들 뭐 생리통, 열, 열증 별로 없습니다. 거의 다 냉증이죠. 다. 그러면은 왜 이런 냉증이 오는가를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것은 결국은 신경이 잘 안 통해서, 신경이 안 가니까 피가 안 가가지고 냉증이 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몸을, 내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인간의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딱 하나죠. 바로 혈액입니다. 그러니까 혈액이 안 가니까 시리고 뭐 차고 <laughs> 그런 현상이 오죠. 자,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그런 냉증은 뭐냐면은 결국은 척추 사이의 공간이 좁아가지고 그래서 신경이 잘 압박이 돼서 잘 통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음, 피가 덜 가죠. 안 가죠. 그래서 신경이 막힌 곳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뺏어 마릅니다. 왜, 왜 마릅니까? 피가 안 가서 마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런 냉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척추신경이 잘 통하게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 올라간 골반, 정상적인 골반에서 이 골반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음. 그러면 여기가 좁아지겠죠. 그러면은 척추 사이에 공간이 좁아지죠. 공간이 적어진다. 이게, 이게 좁아진다 이거죠, 이게. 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경이 압박을 받죠. 척추 신경이. 역으로 잘 내려올 수 있는 신경이 이게 여기서 신경 척추에서 압박을 받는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혈액순환이 안 되겠죠. 음. 순 악화가 되겠죠. 혈액순환이 악화가 되면은 어떻게 돼요? 혈액 안에 영양분하고 산소, 산소가 있죠. 이 산소 공급이 악화가 되죠. 자, 이러면은 이런 냉증, 꼭 냉증이 아니라 통증, 모든 통증과 질병의 원인이 된다. 자, 이게 냉증입니다. 어, 여기는 모든 통증이나 질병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겠습니까? 자, 올라간 골반을 내려야 되겠죠. 그러면 척추 사이의 공간이 좀 넓어집니다. 자, 그러면 신경이 압박이 좀 풀어지겠죠. 단 일 밀리미터나 이 밀리미터라도 좀 어, 공간이 넓어지면 신경이 압박이 풀어지죠. 그러면 혈액순환이 잘 되겠죠. 음. 잘 되죠. 그러면 어떻게 영양산소 공급이 <laughs> 잘 되는 거예요. 음. 자, 영양산소 공급을 악화시키는 이 혈액순환 악화가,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영양산소의 공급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런 냉증이라든가 통증, 질병이 해소가 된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 여성분들 뭐 생리통 같은 게 뭐 아랫배 차잖아요. 뜨거운 사람이 있었어요? 대부분 차잖아요. 차가지고 이렇게 누르고 그럼 피가 안 가니까, 신경이 덜 가니까 어, 피가 안 가서 찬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조직에, 그 세포의 영양산소가 약해지니까 통증도 일어나고 차고 어, 냉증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예전에 그 한의학에서 보면은 이런 게 나오죠. 뭐 기가 약하다, 기 부족이다, 또는 뭐 기가 허하다. 이제 뭐 피는 대부분 이제 부족해서 오는 거니까 음, 혈 부족. 어, 이렇게 보면은 결국은 기, 신경이 잘 흐른 다음에 피가 가서 우리 몸의 세포를 건강하게 만든다. 단순한 진리지만 여기에 모든 건강의 키워드가 다 있는 거죠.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이 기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신경에, 신경이 잘 흘러야 어, 피도 왕성하고 내 몸도 어, 정상화, 건강한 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기에 대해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기를 어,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신경의 흐름을 잘 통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아까 뭐 우리 친한 의사 형님이 항상 따뜻한, 어, 또 따뜻한 거 좀 가지고 싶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몸을 따뜻하게 해야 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몸을 차게 해서 나는 사람은 없잖아요. 자, 그런데 허리가 아프다, 일단 요통이 있다. 그럼 일차적으로 어, 뭐 정형외과라든가 양막 쪽 가면 일차적으로 진통제를 쓰겠죠. 진통제. 자, 진통제를 쓰는데, 아, 제가 뭐 진통제가 나쁘다 그런 게 아니에요. 안, 이제 하다가 안 되면 또 스테로이드제를 쓰겠죠. 자, 근데 이 스테로이드 제제가 허리가 아픈데 골반이 올라가서 좁아져서 허리가 아픈데 스테로이드를 쓰는 의미는 아마 그쪽에서는 염증이라고 생각해요. 염증.
뭐 좁아져서 염증이 생긴다. 또 뭐 디스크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염증이 생긴다, 그런 의미로 생각하는 모양이에요. 그럼 무슨 스테로이드 다 염증, 스테로이드를 딱 때리는 거죠. 음. 뭐 스테로이드라는 게 뭐냐면은 강력한 면역 억제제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얼려버리는 거예요. 염증 자체를 뜨겁고 열나고 하는 것을 얼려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것이 스테로이드죠. 순간적으로 땅 얼려주는 거죠. 음, 음. 제가 볼 때는 이 구조적인 문제인데, 구조적으로 이렇게 압박을 받아가지고 신경이 압박을 받아가지고 아픈 건데 염증이라고 생각하고 스테로이드를 딱 때렸다 이거죠. 아, 물론 염증이 있을 때도 있겠죠. 그때는 뭐 스테로이드 딱 한 대 맞으면 뭐 몇 달 가고 뭐, 뭐 일 년도 가고, 어, 굉장히 좀 효과적으로 이렇게, 어, 이게 낫는 분들도 있어요. 초창기에 처음은. 그런데 이게 자주 한 번 때리고 뭐 두 번 때리고 뭐 세 번 이상 때리면 이 조-, 조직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상당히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제가 그래서 뭐 스테로이드가 나쁜 약은 아니지만 이렇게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데 자꾸 이런 약을 쓰면 안 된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스테로이드 말고 이런 구조적인 압박을 풀어줘서 결국 뭡니까? 올라간 골반을 밑으로 내리고 이 척추 사이에 공간을 확보해 줘가지고 신경이 잘 통하게 만들면은 뭐 냉증도 해소가 되고, 음, 몸이 시원해집니다. 그리고 좀 몸이 좀 따뜻해지면서 낫는 진짜 좋은 방법이, 어, <laughs> 여기 있으니까 어, 이런 스테로이드 또는 뭐 진통제 너무 의존하지 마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 예전에 한 이 년, 삼 년 전에 광주에서 남자분이 오셨어요. 아, 이 왼쪽 어깨가 시려서 나는 잠도 못 자는 거예요. 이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시리다. 너무 너무 싫어가지고 뭐 <laughs> 그래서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뭐 그렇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양방 쪽, 그 양약 쪽에서는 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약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린 거는 뭐 어떻게 해서 뭐 진통제를 먹어도 안 되고 뭐 주사, 뭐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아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오셨던 분이 있는데, 주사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번 맞을 때는 잘 모르겠습니다. 두 번, 세 번 맞으면 더, 더 시리겠죠. 이게 왜냐면 얼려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그분의 척추가 어떻게 되냐면은 골반 이렇게 있으면 어, 이쪽 왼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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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져 있는 거예요. 흉추 한, 어, 어깨 한 사 번에서, 사 번에서 흉추 한 사 번에서 육 번 정도가 왼쪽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골반도 좀 올라가 있고, 그래서 이제 골반 내리고 이걸 하니까 냉증이 굉장히 호전돼서 어, 만족하셨던 그런 기억이 나고, 또 어떤 분도 있어. 아, 발이 시려서 잠을 못 자겠다. 이거 뭐, 이거 수면 양말 있잖아요. 조금 수면 양말을 하고 뭐 자기 전에 음, 약간 온수, 온족을 좀 하고, 그래서 자려고 하면 싫어서 잠이 안 온다는 그분. 그분은 좀 이렇게 골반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사 번, 오 번 쪽 이런 데도 상당히 좀 좁아져 있고, 그런 상황에서 골반 내리고, 음, 여기를 조금 해결하니까, 물론 이제 이 번, 삼 번, 어, 흉추 이 번, 삼 번 쪽, 심장 쪽도 좀 약간 문제가 있죠. 음, 그런 것들을 같이, 어, 이거 뭐 어떻게 보면 이 척추는 전일적인 개념이에요. 그냥 따로 따로 이렇게 치료하는 개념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골반부터 어떻게 보면은 경추, 뭐 심지어는 머리 헤드까지 같이 치료하는 그 개념이기 때문에, 음, 이런 걸 전체적으로 어, 어떻게 보면은 골반 내리면서 척추를 정렬을 시켜주면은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질병이 많이 해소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냉증, 뭐 이런 말씀 많이 들으셨죠? 야, 이게 차, 찬 것이 나는 이 몸이 너무 차가지고 이거, 어? 어, 어디 어떤 일본 어떤 일본 의사가 하는 말이 몸이 차면은 암이 온다. 그런 말 많이 들으셨죠? 암. 암이 온다. 음, 맞습니다. 암이 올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천구백삼십일 년인가 그 오토, 이 오토 바르부르크라는 그런 그 의학자가, 자, 인체 그 세포에 아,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산소가 결핍이 되면은 이 세포가 사멸하거나, 사멸을 죽는 거죠. 사멸하거나 암성화가 된다. 암을 만들 수 있는 세포가, 세포로 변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암이라는 것은 이게 중앙정부부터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자금을 또 뭐 물류를 받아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 물류가 딱 끊어진 거예요. 딱 끊어지니까 아유 굶어 죽겠어. 그러니까 하, 나도 살겠다 하고 무장봉기를 <laughs> 일으키는 것이 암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길게 봐서는 이런, 음, 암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이 냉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은 그겁니다. 척추를, 올바른 척추를 만들어서 신경이 잘 통하게 만들고, 신경이 잘 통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 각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잘 가겠죠. 그럼 세포도 잘 살고, 세포가 잘 살면 어떻게 되면 그 세포가, 어, 소속된 그런 장기도 활성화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 몸이 건강해지지 않냐, 이런 마음입니다. 자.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주장하는 말이에요. 어, 골반을 내려서 척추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서 신, 척추 신경이 잘 흐르게 만들고, 그러면 뭐 통증과 질병이 없어지는 거죠. 그다음에 또 하나, 몸을 뭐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어, 한약뿐이 없잖아요. 음, 이 정말 좋은 한약을, 어, 좀, 좀 잘 좀 드셔서 몸을, 내 몸을 따뜻하게 해서 내 몸은 내가 지켜야죠. 음. 자, 오늘은 냉증과, 어, 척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냉증, 시리다, 차다, 손발 냉하다, 뭐 잠을 못 이룰 정도로 뭐 몸이 차가우신 분들 꼭 척추를 생각해 보십시오. 어, 또 병은 남이 낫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 그 올바른 방법을 찾아가지고 스스로 몸을 단련시켜서 나가는 것이, 어, 내 몸을 지키는 첩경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브랜드는 바로 여러분의 건강한 척추입니다. 감사합니다.